요새 보면은 뭐 이 해킹 사고 뭐 해가지고 참 세상이 약간 좀 어수선하기도 한데, 다시 한번 IT에 종사하는 이 모든 분들의 그 역할이 새삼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여기 있는 저를 비롯하여 뭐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사명감도 좀 필요하지 않나. 요새는 뭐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니까 북한의 해킹 부대 뭐 해가지고 뭐 3만 뭐 8천 3천 뭐 이런 말이 있는데, 하여튼 저희도 좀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쁘신데 이거 저 날씨도 좀 이렇게 봄날인데도 쌀쌀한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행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은, 저희 오늘 하는 행사는 MTA라고 저희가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Microsoft Trusted Advisor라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떤 신뢰할 수 있는 어드바이저로서 어떤 것들을 여러분께 제공해 드릴 수 있는지 그런 걸 이제 소개하는 자리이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저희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갖고 있는 뭐 여러 가지 기술, 솔루션, 뭐 트렌드 이런 거에 대해서 들으실 수 있고 문의도 하실 수 있고 상담도 하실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그 행사는 지금까지 3번 진행했고요. 그래서 오늘이 이제 4번째 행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첫 번째 행사 때 그 인프라, 그래서 뭐 서버군이라든지 뭐 시스템 관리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했었고요. 그 두 번째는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대해서 저희가 했었고, 세 번째는 이제 생산성에 대해서 저희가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클라우드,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하면은 이게 크게 오늘 아마 두 개가 있는 걸로 아는데, 이제 하나는 그 클라우드를 이용한 뭐 개발에 관련된 거, 하나는 클라우드에 베이스한 그 서비스, 실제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그런 서비스들, 그 두 개에 대해서 오늘 그 설명이 있고, 그래서 거기 이제 클라우드라 그러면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뭐 private cloud, public cloud, 그다음에 그 하이브리드로 두 개를 다 이렇게 연동해서 쓸 수 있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기술, 개발 뭐 이런 거에 설명, 그다음에 이제 그런 거에 베이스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솔루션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하는 시간이 있고, 그거를 특히 이제 저희 그 내부에 저희는 이제 전산실이 그 MSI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MSIT라고 부르는데, MSIT의 그 수장이시고 저희 내부적으로는 이제 MS 코리아의 CIO를 맡고 계신 그 홍경진 전무님께서 나오셔서 실제로 MS에서는 이런 클라우드 솔루션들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그 실사례 위주로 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그 MTA는 이게 순환돼서 계속 이렇게 운영이 되기 때문에 혹시 뭐 오늘 오시고 뭐 다음에 못 오시고 아니면 예전에 한 거를 듣고 싶다 그러면은 연락을 아마 주시면은 이게 언제 또 스케줄이 이렇게 돌아가는지 해서 아마 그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그 휴식 시간에 밖에 나가시면은 저 뒤에 들어오시면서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부스가 한 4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 네트워크라 그래가지고 MS의 파트너 네트워크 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거기에 뭐 하면 어떤 인센티브가 있는지, 무슨 프로그램이 있는지 그걸 이제 들을 수 있는 그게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 그 DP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DP라는 조직. 아마 아시는 분들은 여기도 꽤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DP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뭐 evangelism 팀이고요. 즉 그 저 기술 전도사 팀입니다. 그래서 그 팀에 가 보시면은 어떤 마이크로소프트의 하여튼 최신 기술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캠프 같은 데 참여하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교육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거기에 참여하면은 그런 새로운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데 여러 가지 그 지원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가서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옆에 두 개 있는 게 하나는 embedded. 저희가 이제 OS가 embedded라고 그래갖고 뭐 자동차라든지 여러 가지 딴 그 device에 OS로 많이 들어가는데 그거를 소개하는 팀도 거기에 있고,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게 이제 저희 그 컨설팅하고 이제 프리미어라 그래가지고 어떤 이제 뭐 컨설팅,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지원 그런 거에 대해서 소개 받으시고 좀 그 문의도 하실 수 있는 그렇게 부스가 밖에 가면 4개 돼 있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시고 뭐 중간에 휴식 시간에 모르겠습니다. 앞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뭐 fun 이벤트도 뭐 있다고 하니까 한번 좀 그 저 중간 휴식 시간에 나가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MTA라는 이제 행사가 있고 저희가 이제 또 MS Day라는 또 행사가 있습니다. MS Day는 저희가 이제 직접 고객사를 찾아가서 하는 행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어떤 전반적인 트렌드 설명하는 거, 어떤 기술에 정해가지고 그걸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많은 분들, 특히 이제 요새는 IT 결정도 우리 전산실이나 이 technical 한 분들도 물론이지만은 비즈니스 쪽에 있는 분들도 많이 이렇게 결정에도 참여하고 어떤 인풋도 많이 주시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포함한 그런 저희가 찾아가서 하는 세미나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저기 마케팅 팀에 문의하시면 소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으로 제가 간단하게 저 인사 말씀을 드리고요. 하여튼 오늘 그 세션에 이렇게 진짜 그 힘드신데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세션이 굉장히 좀 유용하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